있다고 벌써 가을풍으로 해놨네. 단풍 질 때 오면 진짜 예쁘겠다. 생각보다 사람은 많이 없는데? 와, 귀여워. 아, 이렇게.
음,
컵이었구나.
이거, 이건 따로 밑에 그냥 컵인 것 같아.
어, 잘 봤습니다.
이 동상을 여기서 이렇게, 이렇게.
같이, 같이 쓰자. 안 되겠다. 어. 아, 다이조부 데스까?
여기는
어.
타이코바시 다리라고
음.
그냥 멋진 경관을 연출한다.
<laughs> 귀엽지? 혼자서 북치고 피리 부시고 다, 다 하시나 봐. 원맨 밴드.
어, すいません、ウグイス茶屋ですか？ウグイス。おろしエビ天そばで、어、天ぶっかけ天柚子、あ、フリ天ぶっかけと、うん、梅、梅ソーダ梅ソーダお願いします。はい。これ一つお願いしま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네, 회사에서 맨날 명란 버터 우동 먹거든.
응.
비교해봐야지.
이, 이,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? 박물관이?
어? 아, 그래? 어, 잘 안네.
이렇게 가야 되는데.
이, 이 가게, 가게들을 지나서 가면 되는 거잖아.
어.
좋네. 어, 나 이거 사진 좀 찍어.
어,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짠짠짠.
근데 얘 좀 섞어야겠다. 그지?
음.
양념들이. 음.
여기다 이렇게 해먹는 거. 오코노미데. 어, 요지다.
음.
맛있어?
여보가 좋아할 맛인데?
음. 자.
이게.
그 닭튀김? 아니, 아까워서 그런 게 아니고 맛보라고. 이거 맛 후쿠오카 명물이거든.
그게 뜨거운 거야?
음.
이거 참.
아니야, 뭐, 그 이거 명란 버터 들어간 거라 차가운 건지 물어본 거야. 명란. 음. 음. 맛있다.
내 것도 가져가.
음. 음, 닭튀김이 되게 맛있다. 왜 이렇게 부드럽지?
음.
음.
음. 아, 충전할걸. Thank you. 잘 먹었습니다.
응, 알았어.
어, 언제나 브런치를 열한 시에 먹겠어요.
점심.
점심이에요?
응. 아침 아까 샌드위치 먹었어. 이 사 대, 일본 사 대 국립박물관이라고 했던
어. 옛날에 했던 전시들 막.
말해줘봐서 이
<laughs> 어, 입구가 엄청 소박했는데 아니 뭐 이렇게 넓어? 공항인데 거의? 어, 아직 온 게 아니었어? 엄청 커.
뭐, 저거는 말해줘.
적어놓고 사진 찍지 말라고. 아, 아이. 뜨거우니까 조심하고. 아, 맛있겠다. 음.
어, 어, 어,
더운 곳에서 잘 드시고 계시네.
내가 못 먹겠는데?
먹지 마.
나갈까?
포장, 포장. 내가 도전해볼게.
아, 배불러. 귀여워. 너무 좋은데 뭘 사야 될지 모르겠어. 식료품.
어, 이 층이랑 육 층 가면 되네.
어. 캡슐 토이는 칠 층인데?
어, 칠, 칠 층부터 가볼까?
아, 신났어? 어, 그 효자 찍고 있는데. 아, 이거 못 쓰겠다, 영상. 카메라. 오, 싸다. 나 그거 찾고 있거든. 카시오 반지.
카시오 반지?
어, 뭔지 알아?
몰라.
카시오 시계처럼 생긴 반지 가차가 있대. 그거 있으면 오빠 시계 사주려고.
이게 없네.
음. 그때까지 본 거 중에는 우- 오빤쭈 우사기가 제일 귀여운데 얘는 아크릴이라. 헉, 이것도 귀엽다.
얘는?
뭐? 에이, 너무 귀엽다. 야, 하나 해볼까?
어,
아, 나 근데 그 카시오 그거 갖고 싶은데.
카시오가 없는데.
그니까. 가만. 어. 에이, 서 있는 애 나왔다.
얘네.
응. 뭘, 뭐 바라는 거 같, 눈빛. 이 집 귀엽다.
느낌이. 뭐 안경 쓰고 브랜드.
아,
이거 한번 가볼래?
음. 근데 내가 살려던 건 여기 없는데? 이쁘지 않아?
사람.
보다 별로네. 기스가 엄청 많이 나. 이야! 이게 왜 새 거보다 비싼 거지? 왜 비싼지 모르겠지만 이게 어, 귀엽다.
番号札 K のひゃくごじゅうななばん、K のひゃくごじゅうななばんでお待ちのお客様。計算が終了いたしましたので、赤レンカウンターまでお越しくださいませ。
좀 달라? 좀 나은 거 고르는 거야?
음.
음. 어, 이거 어, 이, 이 조그마한 건 뭐 땄어?
애기 도시.
주먹밥? 어, 이렇게 신발만 찝는 집게. 미안, 미안. 오빠 이거 방울토마토를 이렇게 네모나게 키울 수 있는 거래. 너무 폭력적이고 귀엽다. 오래 쓸 수 있을까? 뭐 그런 거 생각 안 하는 거지? 음.
아니야? はい. 아니, 밑에 하면 안 얇아. 아, 이렇게 해야지. 아.
고생했어요.
아.
어?
먹는 도중에 막 시켜도 되냐고.
음,
근데 양 많다.
음, 많은데?
이제 먹어도 되지 않을까?
괜찮아? 아니야? 밑으로 많이 튀기더라고.
다 먹었어? 너무너무 원통하고 분하다. 내 또 태울까봐? 아!